돈 냄새 1번은 유형성에서 무형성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남자에서 여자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돈 냄새가. 제품에서 서비스로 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서비스로. 그 서비스가 어디에 있어야 하냐? 핸드폰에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인자 방금 말한 남자에서 여자로, 유형에서 무형으로, 제품에서 서비스로 가는 이 길목에 돈이 있습니다. 이 건너가는데 돈이 있다, 그 말이에요. 건너간다, 이 말을 불교에서는 바라밀이라고 합니다. 바라밀다라, 바라밀다. 나는 돈의 길목에 있어서 어떻게 빈자에서 부자로 바뀔 것이냐, 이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된다. 선물이 기회 아니요. 이런 이야기. 인자 방금 10분 전에, 10분 전에 코인이 난리가 나버렸어요. 2분 동안에 1,500을 올렸다가, 1,500을 올렸다가 800을 뺐어요. 거기 끄트머리에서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숏으로 갈란다 해가지고 풀 친 사람들은 3초에 올인당해버렸습니다. 이것이 코인입니다. 추세를 따라간 사람은 한 방에 두 배가 되어버렸어요. 선물은 양방향입니다. 올라도 따고 내려도 땁니다. 가로치고 올라도 올인이고 내려도 올인입니다. 잘못 찍으면. 두 번째 선물은 레버리지입니다. 저희는 피지가 돈 없는 돈놀이입니다. 내가 돈을 다 까먹었다. 여러분들이 1번을 피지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나를 알리는 겁니다. 너 뭐드니? 난 대출업을 해. 돈 빌려주고 있어 내가. 돈 필요하면 너도 연락해. 이 나만의 언어로 날마다 1년간 읊조릴 수 있으면 피지로 누구든지 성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피지가 작년 11월, 12월 달에 했으니까 벌써 9개월, 10개월이 가고 있습니다. 내 회사 우리가 피지 1위입니다. 직원도 없습니다. 임원 2명 있습니다. 피지에. 왕 대표하고 윤영희 이사님 있습니다.
왕 대표님하고 윤영희 이사님하고 피지 영업으로 다닐 시간 없습니다. 한 번 틀이 완성되니까 계속 옵니다. 오늘도 그 자동차 수출의 1인자하고 그 완료를 했어요. 선물도 완료하고 피지도 완료를 하고. 이게 이제 그 팀들하고 옵테라만 조인하면 3대 금융이 만들어진 겁니다. 저희 메인 상품 세 가지가 피지, 옵테라, 선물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하면 여러분은 금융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의 가격 파괴, 공동구매, 쇼핑몰을 여러분의 단어로 해석할 수 있으면 세상이 바뀝니다. 강남에서 이 창업 실패 대학에 막강한 제품 하나만 있으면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3층짜리 건물에서 지금 쪼일 중입니다. 근데 제가 제품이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 피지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옵테라 공짜로 깔기 시작했고, 거기는 저하고 선물 30억을 말아먹었던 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선물의 방법을 인자 방금도 두 번 했어요. 두 번. 이게 어느 자리에서도 100번 할 수 있는데 최선의 자리에서 1분에 끝내는 법, 10분 이내에 한 게임을 끝내는 법, 10분 이내에. 딱 10번 하는데 10번을 끝내는데 1시간이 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기법을 터득하면. 레버리지는 자기 수준에 맞게 써야 됩니다. 레버리지를. 이게 저는 레버리지를 가지고 하루 만에 10으로 거래했다가 20으로 거래했다가 30으로 거래했다가 100으로 거래했다가 이걸 여러분들이 선생이 되면 돈이 됩니다. 그리고 선물은 수수료 사업입니다. 그래서 나와 같이 공부하는 사람을 찾으면 된다. 아무 때든 바로 그때가 해야 할 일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때다. 너무 늦었어. 아닙니다. 오늘 시작하면 됩니다. 옵테라 하루에 한 개씩 100개를 채굴하면 됩니다. 100개를. 100일 만에. 채굴하는 방법은 옵테라 딱 세 가지 있습니다. 깔아놓고 날마다 무료 채굴하면 100개 채굴하려면 100개 채굴하려면 3년 걸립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100개 채굴은 3년 걸리는 것도. 하루에 한 개씩 채굴하는데 또 다른 좋은 방법이 한 명 소개하면, 공짜로 소개하면 한 개를 줍니다. 그리고 부스터 10%가 빨라집니다. 채굴이. 100명 소개하면 그 10배가 빨라집니다. 한 달에 30개가 채굴됩니다. 한 개에서 3개가 아니라 10개에서 3개가 30개가 채굴됩니다. 그러면 1년이면 120개에서 360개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 돈 없이. 소개하는 것보다 더 현실적인 것 하나가 무료 채굴장에서 포인트를 채굴해서 코인을 채굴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창업 실패대학에서 옵테라와 DCT만 가지고 사업을 할란다. 이렇게 마음 먹은 사람은 44만 원에 3,300개를 사야 됩니다. 3,300개가 10번 액면 분할하면 330만 개고 그것이 1,500원 간다면 45억을 버는 겁니다. 그걸 가는 것은 6개월이냐, 1년이냐, 1년 반이냐, 2년이냐는 약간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 그걸 빨리 당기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이 옵테라 TS 조조에 미치면 되는 겁니다. 현실은 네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돈 벌라가 들어와서 돈 버리고 가는 이 아름다운 현실에서 공짜는 돈이 안 되고 빨리 100만 원짜리 마케팅에 100만 원은 나도 없고 너도 없고 아까 물가가 오르는 것은 두 가지다겠죠. 한 가지는 수요가 늘어나서 두 번째는 국가가 돈을 찍어내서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양적 완화라고 합니다. 돈을 무한대로 찍어내문 하에서는 그래서 현대 정치인들은 세금을 올리지 않습니다. 돈을 찍어냅니다. 원래. 그래서 모든 것이 오릅니다. 돈을 백인입에다 놔둔다든지 은행에 놔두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테크닉을 공부해야 되고 선진국이 되면 선물을 공부한 사람이 많아집니다.
일본의 네 번째 성씨가 와타나베인데 그 한국으로 말하면 최씨죠. 이 와타나베 부인들이 그게 최씨만큼 많은 사람, 네 번째 성 한 300, 500만에 500만 명 정도, 500만에서 700만 명이 선물을 합니다. 무서운 일이죠. 왜? 선물을 안 하고는 살 수 없으니까. 우리가 비트코인 모으기, 그럼 비트코인을 몇 개나 여러분들이 모을 수 있어요? 1억 5천인데. 10개 모을 수 없잖아요. 비트코인으로 모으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보면서 비트코인, 될 코인을 모으는 거예요. 그것이 저는 옵테라와 DCT라고 생각합니다. 옵테라는 확정상승하고 DCT는 달러를 날마다 채굴하는 겁니다. 현실에서는 달러 DCT로 살고 1년 뒤부터는 그것을 옵테라가 보존해주는 그런 솔루션으로 시스템을 운영하면 좋겠다. 창업하기 전 우리가 실패했던 모든 경험을 살려 실패 사례에서 더 이상 망하지 않는 법을 우리가 연구하면서 토론하고 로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완전한 인간은 없습니다. 실패를 교훈 삼아 삼는 인간이 있을 뿐이고 그 실패를 교훈 삼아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삶, 이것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고 우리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가 회사 분석, 제품 분석, 마케팅 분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할 수 있냐, 내가 팔 수 있냐, 그 회사는 줄 수 있냐. 이것보다 나를 앱테크, 나를 디지털화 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지갑도 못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비번을, 옵테라의 비번을 지정해 줬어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 8자 이상 이 조건에 맞추는 가장 쉬운 그 누르기가 그 비번을 ABC 이렇게 해놓으면 발음하기는 좋은데 ABC를 찾아서 눌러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QQQ 135 느낌표 2개 이렇게 시스템화를 했고, 우리는 쇼핑하며 돈 번다. 쇼핑에 지금은 제품이 유정란하고 해외여행 50달러로 되어 있는데 50달러가 유형이 아니라 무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DCT가 자동 staking이 되고 거기에서 아침 9시 이전에 배당이 되고 있다. 그래서 그 배당금은 한 번 올라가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료 옵테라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보다, 열심히 힘껏 하는 것보다 우리는 그 방향이 중요하고 어떻게 하느냐, how가 200배 중요합니다. 이 악물고 살다 보면 잇몸병만 생깁니다. 이 악물지 말고 나는 무엇을 잘하고 내가 어떤 것에서 100명, 200명을 모집할 것인지 그걸 잡아가지고 그냥 연결하고 그리고 기다리면 세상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자산은 0에 수렴한다. 저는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왜? 비트코인은 한번 저 밑에 그 반으로 떨어졌다가 갈 확률도 있습니다. 연말 되면. 올라갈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지만 아무튼 비트코인은 지금은 2호선 불법 네트워크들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불법 네트워크 하는 네트워크들은 정작 코인이 없습니다. 국가 개인이 이 비트코인 전쟁을 이끄는 것이고 비트코인하고 그 CBDC 중앙은행이 발행한 토큰화를 하겠다. 이것이 전 세계 국가 그리고 대기업들이 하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 정말 좋은 나라죠. 왜냐하면 그 대기업을 지금 대한민국이 현 정부가 없애보려고 하니까 개인이 전 세계에 어떻게 수출을 합니까? 전 세계에 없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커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핵심이 탈중앙화와 덱스 거래소, 옵테라, DCA 이 두 가지로 시작하고
질문을 다들 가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PG, 옵테라, 그리고 선물 공부 이것을 다음 주 월요일 9월 1일부터 시스템화를 시킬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두 명의 강사가 그 월요일부터 오전에 할지 오후에 할지는 내일 결정하기로, 내일까지 문 회장님을 포함한 임원진에서 정하면 그 룰을 저는 따르겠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마케팅의 출발은 공짜입니다. 공짜가 출발이라면 우리는 가난한 사람 공짜를 즐기니까 공짜를 뿌릴 돈이 먼저 목돈이 마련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목돈을 마련해서 공짜로 줘라. 그리고 공짜를 주게 하라. 하게 하라. 이것이 2번입니다.
이 공짜를 주게 하라까지 이 과정에 시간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그 기다리는 시간에 앱 디자인을, 디지털을 공부하고 우리가 휴, 휴테크, 노는 방법을 날마다 연구해야 됩니다. 채굴하는 자와 채굴하지 않는 자는 1년 뒤에 하늘과 땅 차이가 됩니다. 이 공짜는 돈이 안 된다고 못하는 것이 아니라 공짜를 꼭 해야 됩니다. 이 공짜의 가치에 대해서 내 입술이 아름다워지는 그날을 저는 기원합니다. 저희 TS 조조는 쇼핑하며 채굴한다. 꿈을 채굴한다. 어? DCT는 코인이 날마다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실시간 물건도 살 수 있고 돈으로 바꿀 수 있고 여러분들이 여행도 갈 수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상품은 지금 50달러, 50달러 700개, 소개자 100개, 그리고 30촌 공유 시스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그 비트코인 한 개를 노는 돈으로 가지고 있지 않다면, 금 1kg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옵테라 100개 모으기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정적인 돈이 나오지 않는다면 DCT를 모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DCT 창업 실패대학은 한 번 그 소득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대로 무조건 나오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옵테라의 확정 상승과 액면 분할을 백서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우리가 상승시키고 그 다음은 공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짜에 대한 그 믿음이 무엇으로 연결돼야 되냐? 100명을 연결하라. 그것으로 우리가 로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김윤정님, 김윤정님,
네.
그 옵, 옵테라 몇 개 가지고 있어요?
7개요.
7개요.
예.
그 몇일 동안 7개를 만들었죠?
일주일 됐습니까?
이틀인가? 아니, 2일인가?
네, 대단해요.
2일 된 것 같아요.
하루에 한 개씩만 100일 모으면 비트코인 한 개가 생겨나는 겁니다. 오늘 그 김윤정님에게는 10개를 드리겠습니다. 10개를.
아, 감사합니다.
그 정명숙 사장님, 정명숙 누님, 김윤정님에게는 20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거래소가 우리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엄청나게 여기 지금 몇 시지? 8시 40분부터 1시간 동안 올렸다가 이렇게 올렸어요. 이게 많이 올라왔으니까 사람들은 숏을 치겠죠. 이제 많이 올라왔으니까 떨어질 것이다. 그 자리에서 9시 30분에 이렇게 봉 두 개로 이렇게 올려버렸어요. 1,500을 한 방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밑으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 지금 한 바닥, 두 바닥 내려가지고 셋째 바닥을 더 갈 것이냐 이제 고민하고 있죠. 이 코인이. 이런 데서 고민하고 있을 때 내가 같이 고민하기 위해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각도가 나올 때만 따라가는 것이 1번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을 지금 잡고 갈라는 형세예요. 그러나 떨어질 수도 있겠죠. 우리가 한번 가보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카피 계정입니다. 카피 계정. 마이너스 1.4, 1.0.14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0.44, 1.48, 마이너스 1.17, 지금 마이너스 2.3. 지금 레버리지는 제가 아까까지 150으로 연습했다가 지금은 50으로 참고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가 하락, 지금 볼린저 밴드는 하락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저는 슬퍼하거나 노여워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4% 되어 있는 것을 0.6으로 바꿨어요. 0.6으로. 0.6. 그래서 근데 저는 지금 몇 개 쳐놨냐면 6개 쳐놨어요. 총알이 7,700개가 남아있어요. 여기서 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대로 놔두면 저는 무조건 이긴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100번만 따면 돼요, 하루에. 지금 4, 4, 5 해설하다가 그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저 아까 여기는 내리먹는 구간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허벌나게 내렸죠. 80개 쳤어야 되는데 못 쳤어요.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총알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 시작하기 전 로직이 이제 반대로 지금 나오고 있네요.
2.55 끝냈어요. 이제 방금 끝냈어요. 놔뒀으면 더 먹었을 건데, 그러니까 이것을 저는 이제 방금 몇 분 걸렸어요? 10분 안 걸렸어요. 저는 이것을 선물을 게임으로 가르칠 수 있는 로직을 본사 내에 그 천재 젊은이들을 만나가지고 연구 클럽을 만들어서 마곡에서 그 아침 저녁으로 그 교육을 하고 그 저녁 10시 방송을 선물 방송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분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날마다는 할 수 없고 일주일에 한 번은 교육 자료를 만들어 갖고 시스템화를 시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